자, 팔십육 페이지 논술형 practice 보겠습니다. 팔십육 페이지 논술형. 일단 여기는 자, 식품산업의 적습니다. 식품산업의 교묘함. 식품산업의 교묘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첫 번째 제목 보면은 Ingenuity of the Food Industry, 식품산업의 교묘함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뭐 이런 표현 나옵니다. A way to have their 일 번 문제입니다. 케이크를 가지기도 하고 때로는 케이크를 먹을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는 없죠. 그죠? 케이크를 먹고 싶으면 가질 수는 없고 케이크를 가지고 싶으면 먹을 수 없는데 이걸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다. 그런 방법. 그런 방법을 식품회사는 찾았다 뜻입니다. 그래서 아, 이 표현을 우리는 꿩 먹고 알 먹고, 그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꿩 먹고 알, 알도 먹을 수 있는 그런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이런 방법. 이것에 대한 어, 의미를 우리말로 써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음, 요 부분들은 어, 여기 지금 보면은 어디에쯤 나오냐면은 음, 바로 위에 부분에 어, 나옵니다. 바로 위에 부분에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면 음, 밑에 일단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비만을 유발하는 제품과 체중을 감량, 줄이겠죠? 어, 감량하는 제품. 제품을 어떻게 한다? 동시에 팔아서. 비만을 유발하는 제품을 팔아서 수익을 챙기고 또 반대로 체중을 감량하는 제품 만들어서 팔아, 동시에 팔아서 수익을 창출하는 것.
됐습니까? 자, 그런 내용들이 되겠다. 요 제품도 팔고 요 제품 팔아서 동시에 팔아서 수익을 창출하는 것을 의미한다. 자, 그 다음에 요 위에 빈칸이 나옵니다. 빈칸에 어, 이 빈칸에 나올 말을 알맞게 써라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어, 여기 뭐 어떤 어, 음식 회사들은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 다른 음식 회사들은 단순히 라고 얘기하면 노란색을 하도록 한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우리가 요약을 해줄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 부분은 한번 우리가 어, 서술을 해보겠습니다. 또 다른 회사들은 단순히 뭐한다? 추가시킵니다. 뭐를? 그 안에다가 영양소만 살짝 넣는 거죠. 어디다가? 아까 말한 그 똑같은 그 음식에, 제품에다가 소위 건강하지 않은 unhealthy, 건강하지 않은 그 제품에다가, 그죠? 어, 건강하지 않은 그 제 product 제품에다가 add A to B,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어, 영양분을, 영양소를 그 건강하지 않는 그 제품에다가 그냥 살- 단순히 넣는 겁니다. 이렇게 넣는 거. 자, 요 부분이 바로 요 빈칸에 들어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 해보겠습니다. 식품 산업들이 어떻게 교묘하게 어, 행동을 하는지. 자, 식품 산업의 이러한 ingenuity, 교묘함은 is the demonstrate 다음과 같은 것에 의해서 설명될 수 있다. 입증될 수 있다. 어떤 능력, 그것이 갖고 있는 능력. 이것도 능력인가요? 어쨌든 simultaneously 동시에입니다. 동시에. 음, 동시에 be a 어, to 부정사죠. 이렇게 수식입니다. To design 일 번, to market 이 번입니다. 디자인 설계하고 마켓 판매합니다. 판매. 새로운 제품을. Appeal to, appeal to는 관심을 끌다. 소비자들에게 관심 끌만한 새로운 제품을 디자인 만들어서 판매하는. 그죠? 이 소비자는 무엇이냐? Who want both good for you. 여러분들에게 어, 몸에 좋은 그리고 다이어트, 또 다이어트 음식. 됐습니까? 이런 것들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관심을 끌 수 있는 새로운 제품을 만들고 판매하는 그러한 능력에 의해서 설명되어진다. 어, 자, 일단 by offering 되어 있습니다. 뭐뭐 함으로써 음, 하나의 제품 라인입니다. 이것도 보면 보니까 뭐 다른 색깔로 굳이 뭐 어, 해 보자면 이렇게 음, 하나의 제품 라인 됐습니까? 그 다음에 또 다른 제품 라인 another 이렇게 됩니다. 수식이. 예, 대해서 수식합니다. 이렇게 수익을 내는, 이게 수익, 이익을 내다. By producing 만들음으로써, obesity는 비만입니다. 비만. 비만을 producing 만들어냄으로써 수익을 창출하는 하나의 제품 라인, 여기 일 번입니다. 그러니까 비만을 만들어낸다는 말은 결국은 어, 사람들이 단맛, 짠맛, 소위 그런 건강에 좋지 않은 어, 맛있는 소위 그죠? 어, 맛을 통해서 소비자를 현혹시키는 그러한 제품을 만들어서 수익을 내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제는 revenue 또 수익입니다. 수익을 generate 창출해냅니다. 창출. 뭘 통해서? By claim to. 자, claim to는 주장하다. 이거는 자, 체중을 줄여줍니다. 실컷 그런 물건 팔아놓고 이제는 또 체중을 줄여준다고 주장함으로써 수익을 창출하는 또 다른 제품 라인. One product line, another product line. 이해되겠습니까? Another product line 이렇게. 자, 이렇게 된다는 거죠. 두 가지를 동시에 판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함으로써, 함으로써 음식 회사들은 알아냈다. 어떻게? 꿩 먹고 알 먹고 하는 방법을 발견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먼저 자, 이와 같은 소위 그들이 말하는 건강한 제품 안에는 따옴표 인용부호 붙였으니까 소위 그들이 말하는 건강한 음식 제품입니다. 어, 제품에 보면은 음식 회사들은 보통 뭐냐면 칼로리를 줄입니다. 설탕, 지방, 소금 이런 걸 다 줄여놨습니다. 제거. 이게 건강하답니다. 뭐에 추가된 기존의 fun to eat food, 먹기 좋은, 소위 먹기 좋은 음식에 추가된 설탕, 소금, 칼로리 등등등 이걸 다 제거해놨다 뜻이죠. In order to 왜? 뭐 하기 위해서? 어, address는 해결하다. 소비자들의 걱정을 해결하기 위해서, 건강에 대한 소비자들의 걱정을 해결하기 위해서 먹기 좋은 그러한 음식을 음식에 추가된 이 설탕, 소금, 칼로리를 제거해 놓은 첫 번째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others 또 다른 회사들은 항상 일 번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other 또 다른 식품 회사들은 단순히 뭐 한다? 어, 소위 그들이 말하는 건강한 음식이라는 것은 뭐다?
기존에 건강하지 못한 음식, 똑같은 음식에다가 영양소만 살짝 넣어놨습니다. 그래놓고는 이것은 건강한 음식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시리얼 회사입니다. 시리얼 회사. 어, 단순히 그들은 뭐한다? 그렇죠. 비타민. 방금 말한 내용이 그대로 나옵니다. Add A to B 이렇게. 그렇죠? 자, 비타민 A, C, 철분, 아이언은 철분입니다. 철분. 넣습니다. Sweetened, 달콤하게 된, 설탕이 첨가된 refined grain product. Refined, 곡물을 정제시킨, 정제된, 정제된 제품에다가 비타민만 살짝 넣어서 건강한 음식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정제된 음식이 자체가 이게 잘못됐다는 거죠. 이거. 정제시켰단 말은 어, 곡식의 아주 중요한 여러 가지 부분들을 다 제거하고 빼내어서 알맹이만 살짝 주는 겁니다. 정말 영양가 있는 부분들 다 빼내버리고 정제시킨 제품들 건강에 좋지 않다 얘기합니다, 보통. 자, 이렇게 첨가시킵니다. 요거 일 번. 그 다음에 두 번째 라벨 이 번 표시합니다. 자, 그것들에다 뭐라 표시한다? Healthy로서 표시해 놓습니다. 살짝 A, B, A, C 비타민만 넣어놓고 뭐라기보다, 자, 뭐뭐라기보다 이 말은 사실은 원래 이걸 해야 되는데, 그죠? 원래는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거 하기보다는 rather는 뭐뭐라기보다 뭐다? Whole grain. 그러니까 우리는 refined grain을 먹으면 안 되고 사실은 whole grain, whole grain. 건강에 좋은 모든 비타민, 섬유질 이런 것들이 붙어있는 이런 걸 통곡밀이라고 합니다. 통곡물. 전체 그대로 놔둔 것. 통곡물을 사용하는 것보다도 뭐가 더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 추천되는 recommend 피피입니다. 과거분사 추천된 그런 통곡밀을 사용하기보다는 오히려 몸에 좋지 않은 refined 정제된 곡물에다가 에다가 어, 비타민을 살짝 넣어놓고 건강한이란 표시를 붙인다는 거죠. 이게 바로 어, 식품회사의 교묘함이다. 됐습니까? 자, 이천구 년도에 보면 팔십육 퍼센트의 시리얼이 누구한테? 이렇게 수식. 마켓 피피입니다. 판매된 어린아이들에게 판매된 무려 팔십육 퍼센트. 열 개 제품 가운데 여덟, 아홉 개 제품이 contained, 포함했다. 주로 뭐다? 바로 이겁니다. Refined grain. 정제된 곡물. 아까 위에 말했죠. 정제된.
몸에 좋지 않은 정제된 곡물이 포함되어 있었다. 이렇게 시중에 보통 아이들 위한 음식은 보통 건강 음식이라고 많이 라벨되어서 나오는데 봤더니 그냥 정제된 곡물에다가 비타민 넣어서 팔아먹고 있더라, 이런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식품 산업의 교묘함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내용 크게 어렵지 않고 어, 글의 흐름 전체적인 이 부분을 보기 위해서는 한 삼 회 정도 반복 해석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마지막에 보면은 아, 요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요거 하나 줄 긋고 끝내겠습니다. 결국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은 바로 이겁니다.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서 추천되는 통곡밀을 사용하기보단, 그래서 요것이 바로 별표 쳐놓고 어, 빈칸 추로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소지가 있다. 됐지요? 자, 어, 논술형 지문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